카지노의 남자 차진호의 길. 내가 선택한 것들은 나의 빛.
어제 과음으로 인해서 운동도 못하고 아침밥을 라면으로 먹습니다. 현재 시각 11월 27일 1시 12분입니다. 왜 암막 커튼을 했더니 세상 모르고 자요. 햇빛이 너무 잘 들어와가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었는데 어제 조금 과음했다고 세상 모르고 잤습니다. 암막 커튼 좋아요. 숙면에 좋아요. 또 자야지. <clears throat> 자, 5시 56분입니다. 하루 종일 뭐 했을까요? 이거 한 게 없네요. 네, 집에만 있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만 있었고, 수건 택배 온 거 있어가지고 그거 뭐 빨래 돌리려다가 그것도 안 돌리고 그냥 저 조각도시 그거 1편 보다가 뭐 특별히 한 거 없어요. 유튜브 조금 보고. 아, 어제 술 먹은 거에 부작용이 큽니다. 아, 저쪽 반대편 이거 건물과 건물 사이에 이 보랏빛 석양? 하여튼 선셋이 아주 예쁘네요. 저 보라색이. 자, 오늘은 갤럭시를 안 가고 MGM을 가려고 합니다. 그냥 갤럭시가 가기 싫다기보다 약간 분위기 전환을 하고 싶어서 그런지 왜 또 갤럭시 가면 또 누구 만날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MGM으로 가고 싶습니다. 갤럭시 요즘에 계속 분위기가 좋아서 갤럭시 가도 괜찮은데 잘하는 선택인지 모르겠어요. 네, 근데 일단은 MGM으로 가겠습니다. 6시 16분입니다. 여기가 어딜까요? 아까 전에 그 자리입니다. 여기 벤츠 매장. 에이씨, 안 갈래요? 여태까지 버스 기다렸어. 50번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데 여태 기다렸어요. 시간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고 일단은 뭐 20분 정도는 기다린 것 같아요. 그래서 버스가 안 와서 기분이 상했어. 안 갈래? 오늘 게임 쉽니다. 자, 오늘 어차피 영상도 많이 못 찍고 뭐 굳이 뭐 잘 되고 있는 갤럭시를 버리고 MGM을 가려고 했던 것도 조금 그랬었고, 그러는 와중에 버스도 너무 안 와가지고 에이씨 안 갈래요. 그냥 산미우나 가가지고 조개 같은 거 있으면은 사가지고 미역국이나 끓여야겠어요.
자, 일단은 슈퍼로 갑니다. 내일 아침 먹을 뭐를 끓일지. 자, 집으로 왔습니다. 집에 와서 이거 뭐 슈퍼 갔더니 이렇게 해물 뭐 여러 가지 섞여 있는 거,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조개도 있고 해서 그걸로 약간 해물탕 같은 느낌의 거를 한번 끓여 보려고요. 해본 적은 없지만 도전! 끓이긴 했는데 뭐 여기는 미나리랑 쑥갓이랑 이런 게 없어요. 어씨, 뭐래도 구해서 와야겠는데. 아, 그리고 이것도 샀습니다. 예, 이게 뭐냐, 이렇게 밥 미리 해놔서 여기에다가 덜어가지고 냉동실에 놓는 겁니다. 그리고 이거 구멍 요렇게 하면은 전자레인지 바로 돌리게끔 하는 거, 밥 해놔가지고 냉동 밥을 먹으려고 샀습니다. 8시 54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주도에 왔어요. 제주도 거의 1시간을 밖에 있었어요. 자리가 없어서, 빈자리가 없어서. 8시 0에 왔는데 지금 거의 1시간 다 됐네요. 그래서 이제는 들어가 가지고 맛있게 뭐 치킨하고 또 뭐지? 뭐 연어를 굽고 뭐 이렇게 해준다고 하는데 친구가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제주도 들어간 아사히 생맥주, 유부초밥과 연어를 구웠습니다. 제주도 식당 떡볶이.
쌈 이렇게 찍으면 어떡해.
어때? 괜찮아.
마리오!
자, 11월 28일 9시 37분입니다. 어제는 푹 쉬었죠. 그냥 특별히 한 거 없이 암막 커튼과 함께 하루를 보냈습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또 다시 슬슬 뭐든지 열심히 해야죠. 오늘 금요일. 자, 이제는 11월 달도 며칠 안 남았습니다. 제가 오늘부로 여기 마카오 온 지 40일째 되는 날이네요. 40일 동안 뭐 아주 성적도 괜찮고 좋습니다. 큰 실수도 없었고, 4패 중에 두 번은 1차 로스컷에 못 미치는 금액이고, 그래서 뭐 그 4패도 큰 부담이 없는 패배라 괜찮았고요. 이렇게 앞으로 계속 지내면은 좀 뭐 시즌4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항상 조심하면서 큰 욕심 없으면서 지내는 걸로. 예, 뭐 저는 뭐 앞전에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는 여기다가 집도 없고 살면서 저는 여기 이곳에 마카오에서 일단은 5년 살 생각으로 여기 온 겁니다. 그래서 뭐 5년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5년은 여기에서 살 것이다. 그래서 아침밥 먹겠습니다. 자, 11월 28일 3시 2분입니다. 그래서 날씨가 참 좋아요. 여름도 아니고 가을도 아니고 선선하니 바람도 많이 불고 시원합니다. 햇빛에 있으면 약간 더운 거 있고 그래요. 한국은 좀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춥다고 하더라고요. 자, 특별한 도파민이 분출되지 않고 분출되는 거는 우리 화사의 뮤직비디오 김정민, 아니 박정민과 지금 그거를 지금 최근 며칠 동안에 거의 한 1000번은 본 것 같아요. 계속 보고 계속 듣고 샤워할 때도 듣고 아침에 산책할 때도 듣고 이제 뭐 계속 듣습니다. 너무 좋아요. 그것 때문에 도파민이 그쪽으로 많이 가 있나 봐. 예. 게임의 도파민보다 아주 그 화사의 뮤직비디오의 도파민이 특히 그 청룡영화상의 그 <laughs> 화사 노래 부르는 거 박정민하고 이게 아주 막 뭔가 좋습니다. 딱 내 스타일이야. 음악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금 갤럭시로 가고 있고요. 갤럭시에 가서 저 화사의 도파민은 잠깐 잊은 채 나의 도파민을 꽉꽉 눌러가면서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갤럭시로 Let's go. 자, 3시 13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4시 8분입니다. 자, 이겼어요. 게임이 아주 잘 됐어요. 이렇게 다니다가 처음에 이제 그림은 기억 안 나요. <laughs> 그림은 기억 안 나. 저 처음에 맞힌 게. 일단은 4번 연속 맞히고 한 번 틀려서 뻘떡 일어났습니다. 그거는 확실하고, 어떤 그림이었던 건지는 기억이 안 나요. 아, 그리고 계속 이제 또 돌아다니다가 어디 테이블에 뭐 플레이어, banker, 플레이어 5개, banker 4개, 플레이어 점 찍고 banker 5개, 플레이어 점 찍고 banker 4개, 그 다음에 플레이어가 또 5개, 이런 그림을 봤어요. 이런 그림을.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에서부터 이거 세컨이 붙으면 4칸 5칸은 내려가는구나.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계속 맞췄습니다. 잘 맞췄어요. 이제 쉬고 배팅 한번 맞히고 뭐 꺾이고 뭐 이런 식이죠. 안전한 걸 좋아해서 뭐냐, 뭐 예전에는 뭐 꺾는 것까지는 다 배팅했는데, 저는 요즘에는 약간 이제 흐름을 따라가는 거라, 뭐 옆으로 가면 옆으로 따라가는 그림, 밑으로 내려가면 밑으로 내리는 그림, 뭐 이런 거를 찾아다니면서 그거를 배팅을 하는 거라 꺾는 배팅은 요즘에는 안 합니다. 예전에는 뭐 한 판도 안 쉬고 잘 배팅을 했는데, 그런데 뭐 또 의미가 없죠. 뭐 꺾는다고 뭐 그게 우리가 표현을 꺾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뭐 까봐야지 아는 거니까 그런 건데, 어쨌든 얌전한 그림을 찾아다니는 거예요. 저는 뭐 특별한 노하우는 없습니다. 그냥 그동안에 봐왔던 그림들 중에 요런 식의 그림이 요렇게 형성이 잘 되더라. 그런데 그 중에서도 뭐죠? 옆으로 갈 것 같으면은 옆으로 쭉 가는 거고, 밑으로 내려갈 것 같으면은 밑으로 쭉 내리는 것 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이제 한 번씩 위험 구간이라고 생각되는 데는 쉬는 거고요. 그래서 여기에서도 꽤 많이 맞췄어요. 그 마지막에 이제 생각보다 오늘 그 좀 승리 금액이 조금 돼가지고 마지막에는 이제 그 세븐이랑 식스도 가고, 그러면서도 뭐 그런 것들도 다 틀리고, 그래서 두 번 연속 틀려서 그냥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이겼고요. 뭐 어제 하루 쉰 것도 잘 쉰 것 같고, 마음이 편안하니 잘했습니다. 조금 갤럭시 안 객장 안이 무슨 바카라 대회를 하는지 뭔지 이렇게 뭐 의자로 쫙 막은 테이블들이 좀 간간히 있어요. 그러면서 이제 뭐 여기 운영하는 뭐 이제 운영진들이라고 해야 되나? 관리자들? 그런 분들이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에서 무슨 행사 준비를 하고 뭐 그래가지고 조금 어수선합니다. 예, 그래서 조금 어수선했는데도 불구하고 뭐 좋은 그림을 만나서, 제가 생각하는 그림을 만나서 아주 편하게 잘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뭐 요걸로 끝이고요. 어제도 뭐 게임 안에서 영상이 짧아가지고 또 오늘 것까지는 붙여야 되는데 오늘도 뭐 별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뭐 연승하는 걸로 계속 영상을 올리게 돼서 기분은 좋습니다. 아, 들어오는 길에 여기 타이파 빌리지 여기 앞에 나이키 매장이 있죠. 그래서 양말을 샀습니다. 양말이 이제 너덜너덜해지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양말 좀 샀어요. 돈 딴 기념으로. <laughs> 자, 새 양말을 신고 내일부터 또 열심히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자, 6시 51분입니다. 오늘 저녁은 제주도가 아닌 여기로 왔어요. 이 식당. 여기가 좀 도가니가 많이 유명하대요. 그리고 마카오에서도 좀 로컬 식당으로 꽤 유명한 식당이랍니다. 그러고 보니 여기 와 보니 여기 바로 옆집, 이 집을 몇 번 왔어요. 우리 강철 형님이랑 다른 분하고 또 여기 와가지고 여기에서 먹었었는데, 그때도 이 집이 항상 손님이 많았었어요. 그냥 지나쳤었는데 오늘 드디어 먹는군요. 일단 들어가서 일행들이 주문했으니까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홀 있으면 좋아요.
이렇게 그릇 씻는 거지. 이거 뭐야? 감자탕이야? 뭐야? 감자탕? 골탕?
이거 저거 뭐냐, 돼지 골.
돼지 골?
도가니 골이라 그래야 되나? 뭐라고 해야 되나?
이렇게 뼈 사이에 막.
우리가 먹으면 되게 먹어.
그래? 이게 뭐 그리고 이거를 씹어서. 야, 이 도가니는 여기 구멍에다가 <laughs> 빨대를 넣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먹는 거랍니다. 이렇게.
Bang bang, 여긴 전쟁터. 이면 hero, 지면 더 배팅 더. Roll the dice to the win 순간에 I feel. 내 인생은 영화지, 조명 아래 still. 카드 한 장에 힘이 더 빨려. 운과 실력 사이 난 중심을 잡아. 유튜브에 담은 내 카지노 드라마 인간 극장처럼 리얼한 내 사가. High risk high pay, 그게 내 스타일. 인생 한 판이지, 절대 no retire.